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랜만에 신도를 찍게 되었네요. 신도가 업데이트를 멈추고 새로운 게임의 제작을 하고 있는데 기존의 게임 유저들이 이야기가 많았는지 새로운 혈계 하나, 기존의 혈계 리메이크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혈계가 확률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도전에서 뽑히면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고 아니면 뽑을 때까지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코드가 스핀을 많이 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리메이크 된 거 혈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 거부터 한번 실이 날려봐요. 아, 이거 그거구나. 나무 나오는 거 이거. 이게 기존에 이거 그 기본 색깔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빨간 색깔이 좋은 거고, 근데 좋은 게 또 리메이크가 됐네? 바뀐 거는요? 퀄리티가 완전히 틀려졌구나. 아, 확실히 다른 게임 제작을 하고 있다 보니까는 퀄리티가 상당히, 아, 좋아. 야. 기존 거 두 번째 스킬. 아, 원래 이 모양이었습니다. 맞다. 이렇게 잠을 자는 게 있고 꽃이 요렇게 되어 있고, 기존에는 너무 똥이긴 하다, 밋밋하게. 두 번째 스킬은요? 아, 뿌리 자체가 이렇게 변했긴 하구나. 오, 세 번째 스킬요? 기본 거. 아, 맞다. 이거 나무 생성하는 건데, 이거 나무 퀄리티도 기둥이 그렇게 변하려나? 궁금하긴 한데? <coughs> 뭐야 이거? <coughs> 지금 뭡니까 이거? 아, 나무가 하나가 생성되는 것 같긴데 저거 뭐지? 여기서 얄궂은 뭐 용이 맞나? 저거 뭐야? 뭐 지랑이 구데기 같이 생긴 놈이 하나가 나오고 거머리 같이 생겼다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나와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아, 뭐야? 선생님, 이거 캐릭터 얼굴도 변하네. 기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신도만의 원래 이런 모습이었죠? 지금 새롭게 제작하는 곳에서 만드는 것을 여기서 조금 가져오긴 했다. 퀄리티가 기존의 신도에서 확실히 많이 올라갔네. 오케이, 선생님 카드요? 어? 아, 완전히 뭐가 틀려지는구나. 아, 외형이 참 특이하게 되어 있긴 하다. 뒤에, 아까 전에 나오는 게 입마였나? 매 같은 게 지 어깨를 뚫고 나와 있고, 와, 퀄리티가 확실히 높아지긴 했다. 나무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 바닥에 있는 거, 선생님 이거 뭡니까? 바닥에 이거 지 똥입니까 이거? 기본 공격은요? 아, 아, 기존에는 그냥 팡팡팡팡인데 이거는 아이고 수사노 나와서 하는 거네. 그러면 각성 기본거 첫 번째 스킬요? 아, 맞다. 원래 모습이 저거였구나. 아, 약간 느낌이 이게 막 1900년대 신도라면 지금 2000년대 신도랑 그런 느낌인데. 선생님 첫 번째 스킬은요? 아, 뭐야. 아, 용이 엄청 날아가면서 이거 꽃 피우는 게 있구나. 아, 저 발차는 게 Q예요? 아, 아수라처럼 변신 유지하는 게 그 Q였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 스킬은 나무 공격까지 이렇게 되어 있구나. 그러면 두 번째 각성. 아, 이거는 이펙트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케이, 기본 공격은요? 어이씨, 선생님, 이거 뭐야, 까마귀 스킬로 변했는데요? 선생님 다시 한번 해봐요. 아, 외형이 닭으로 맞나? 요 세 개가 얼굴이 딱 보이긴 하네. 그리고 이거 천수 가늠인가? 그거 손가락으로 요렇게 나와있고. 선생님 기본 공격 한번 해봐요. 아, 부리로 막 때리고 이렇게 하네. 두 번째 각성에서 첫 번째 스킬. 아, 그래 맞지. 원래 이거였지. 이 상태에서 이게 닭으로 변한 거구나. 아, 닭은 사라지고 아까 전에 뭐 이상한 거머리 같은 게 날아가면서 그냥 터지는 거네. 아, 요렇게 손 나가면, 아, 퀄리티가 진짜, 아, 너무 옛날 거긴 하다 이거는. 아, 요거는 스킬을 쓰고 있는 도중에, 아, 캐릭터가 움직일 수 있어서 다른 스킬로 딱 콤보를 다시 또 넣을 수가 있다. 기존의 스킬은 뭐 어차피 스킬 하나밖에 없어갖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 리메이크해서 두 번째 스킬 한번 써봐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이게 계속 외형이 유지되는 걸로 되어 있네. 아, 오, 이제, 아, 기본 공격이 날리는 걸로 되어 있네. 오, 와, 이거 좋다. 아, 이 스킬은 똑같이 되어 있네. 와, 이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였구나. 요렇게. 와, 이래 보면은. 오케이. 자, 그럼 세 번째 각성을 볼 텐데, 특이하게 리메이크에는 세 번째 각성이 없고 기존에만 세 번째 각성이 있다고 하네요. 그럼 세 번째 각성 첫 번째 스킬 한번 써볼래요? 아, 세 번째 각성에서 외형이 그냥 이렇게 변하는 거였구나. 에이, 이거는 리메이크 될만하다. 새롭게 바뀌어야지 되지. 이거 기존에 있는 모습은 너무 밋밋하게 되어 있다 이거. 아, 딱 퀄리티 차이가 심하게 나긴 한다. 이거 얼굴 보면은, 이거 얼굴 누구한테 두드려 맞았나 이거. 얼굴이 개 빠사졌는데 이거는.
오, 이건 좀 싸움 좀 하는 사람 같고, 이쪽 <laughs> 야, 이씨, 이거는 지옥에서 온 놈이고, 이거는 누가 뭐 지점토로 만든 것 같은데요. 이거 이빨이랑 이거 퀄리티 차이가 너무 나는데. 에이씨, 이게 똑같은 제작진이 만들었다 봐도 되는 거가. 와, 퀄리티가 확실히 올라간 것을 느낄 수가 있긴 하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이렇게 내려 찍고 나가서 대가리 좀 밟고. 선생님, 아까랑 콤보가 좀 순서가 다른 것 같은데 이불로 머리 밟고 싶어서 밟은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아, 느낌이 좀 쎄한데. 아무튼 이렇게 때리고 나무 올라. 어? 선생님, 저는 죽었습니다. 이거 왜 이럽니까 이거. 자, 아무튼간 리메이크가 이렇게 되어서 퀄리티가 확실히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전에 이렇게 만들었으면 신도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도 있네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 확률을 우리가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뚫리면 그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